우리나라 남쪽 끝에 자리 잡은 제주도. 돌과 바람과 여자가 많아 예로부터 삼다도라 불려온 이 섬은 동양의 하와이라는 구호를 내걸고 관광 제주의 개발을 위해 온 힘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감귤을 비롯한 농산물과 무진장의 바다의 보고, 수산물 개발에도 큰 진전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곳 10만 도민의 살림을 맡아보는 제주도정을 살피기 위해 제주에 온 김종필 국무총리는 제주도청에서 이승택 지사로부터 도정 현황을 보고받았습니다. 김 총리는 제주 지방유지들을 접견하고 도내 공무원들에게 훈시를 통해 진정으로 국민에게 봉사하는 자세를 바로해서 왕복행정의 묘를 살리라고 지시했습니다. 이어 김종필 총리는 어승생 저수지와 도립목장을 시찰하고 축산을 통한 제주의 발전에도 깊은 관심을 나타냈습니다.